드라마 개요 및 배경. 이천십팔 년 티비엔에서 방영된 미스터 션샤인은 김은숙 작가의 작품으로 이병헌, 김태리, 유연석, 김민정, 변요한 등 배우들의 열연과 아름다운 영상미 그리고 웅장한 오에스티로 큰 인기를 얻었다. 조선 말기부터 일제강점기로 넘어가는 격변의 시대를 배경으로 이름 없는 의병들의 항일 투쟁과 주인공들의 애절한 로맨스를 그린 시대극이다. 주요 등장인물 및 관계. 유진 초이 이병헌 노비 출신으로 미국 해병대 장교가 된 인물. 조선과 미국의 이중적인 정체성 속에서 고뇌하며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운다. 고애신 김태리 양반가 교수이자 의병. 강인한 성격과 조국에 대한 뜨거운 애정을 가진 인물로 유진과 애절한 로맨스를 이룬다. 구동매 유연석 백정 출신으로 일본 낭인이 된 인물. 애신을 짝사랑하며 그녀를 돕지만 비극적인 최후를 맞는다. 쿠도 희나 김민정 친일파 이완익의 딸이자 호텔 글로리 사장. 복잡한 정체성과 유진과의 엇갈린 관계를 통해 시대의 아이러니를 보여준다. 김희성 변요한 애신의 정혼자. 유약한 성격이지만 시대의 변화 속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각 인물들은 서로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며 시대적 상황과 개인적 갈등을 동시에 보여준다. 드라마의 강점. 뛰어난 영상미. 영화를 방불케 하는 고품격 영상미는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였다. 섬세한 미장센과 아름다운 풍경은 시대극의 매력을 더욱 극대화한다. 탄탄한 스토리텔링. 격변하는 시대 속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는 흥미진진하게 전개되며 시대적 배경에 대한 이해를 높인다. 개인의 고뇌와 갈등, 그리고 조국에 대한 헌신이라는 주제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긴다. 배우들의 열연. 이병헌, 김태리 등 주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은 각 캐릭터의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한다. 조연 배우들 또한 훌륭한 연기력으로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다. 감각적인 오에스티. 드라마의 분위기를 더욱 극대화하는 오에스티는 명장면들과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아쉬운 점. 복잡한 스토리. 다양한 인물과 사건들이 등장하여 스토리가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다. 멜로 중심의 전개. 역사적 배경을 다루지만 로맨스에 치중된 전개로 인해 역사적 사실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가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다. 새드엔딩. 비극적인 결말은 일부 시청자들에게 아쉬움을 남겼다. 총평. 미스터 션샤인은 시대적 아픔과 개인의 사랑을 아름답게 그려낸 작품이다. 뛰어난 영상미와 배우들의 열연, 그리고 웅장한 오에스티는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지만 복잡한 스토리와 멜로 중심의 전개는 아쉬움으로 남는다. 하지만 격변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오랫동안 기억될 만한 여운을 선사한다. 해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